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에코프로머티 볼 텐데 컨퍼런스 콜이 마무리가 된 가운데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재료들이 연이어 나타나면서 에코프로그룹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우리가 기대하는 다이나믹한 주가 상승은 아니지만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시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가 우려감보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우리 주주님들 가장 걱정하시는 게 뭡니까? 자, 단기적인 반등에 그치고 다시 주가가 하락할 것만 같은 불안감이 있을 수가 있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자, 세력들 입장에서도 추가로 주가를 급락시켰을 때 추후에 주가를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엄청난 자금이 소요될 수밖에 없는 만큼 추가 하락은 제한적인 움직임이 나타날 수밖에 없겠고요. 다시 한번 단기 이평선들을 돌파를 하면서 자, 이십만 원 이상의 주가 반등을 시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술적인 부분을 보더라도 이 구간에서만큼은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면서 지켜주고 있는 부분 확인이 되시죠? 자, 그동안에는 어땠습니까? 자, 이십사만 사천 원. 자, 이 구간 고가를 터치한 이후에 자, 제대로 된 반등 없이 추가 하락이 있었는데, 자, 이때 세력들이 이탈을 하면서 이런 변동성을 만든 게 아니라 자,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오기 위해서 악의적인 주가 핸들링이 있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봐야 돼요. 자, 그동안에 에코프로머티 주가 핸들링하는 주체가 어디였습니까? 바로 기관이었죠. 상장 이후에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여전히 외인과 기관 쪽에서 물량을 장악하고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특히나 연기금 쪽에서 백구십육만 주 이상의 물량을 담아가고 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이월 십삼일 예정되어 있는 자, 엠에스시아이 편입, 자, 기정사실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자, 이에 따라서 선제적으로 이렇게 연기금 쪽에서 물량을 매집이 이뤄지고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상장 이후에 지금까지 어디에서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면 또 어떻습니까? 자, 키움증권에서 팔십칠만 주로 여전히 가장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죠. 자, 상장 당시에 사만 원 초반대에서도, 자, 이 가격대에서도 엄청난 물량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자, 기업의 가치를 믿고 중장기 관점에서 접근하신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자, 이 구간 안에서도 쉽게 물량을 던지지 않는 그런 흐름이 있었단 말이죠. 자, 한정된 유통 물량 안에서 물량을 매집하려는 세력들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자, 변동성을 만들면서 공포감을 심어줘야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들에 대해서 물량을 매집할 수가 있는데, 자, 그러기 위해서 자, 심리적인 지지선으로 작용했던 이 박스권 하단을 이탈을 하면서 이런 움직임을 만들었다라는 거고, 자, 이러한 의도로서 이 구간에서 변동성을 만들면서 세력들이 매집하는 아, 이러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자, 거래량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지금 굉장히 자, 미미한 아, 그러한 거래량 안에서 하락 변동성이 만들어진 그러한 부분도 자, 우리가 자, 세력들이 이탈을 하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매집하기 위한 의도된 주가 핸들링이 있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아, 판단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에코프로머티만큼은 단기적인 관점에서 매도를 고민할 게 아니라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끌고 간다라고 했을 때 우리 주주님들 큰 수익 안겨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실상 현재 구간이 바닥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최근에 발표된 이십삼 년 실적 부분에 있어서도 자, 사 분기 실적이었죠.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된 부분 확인을 했고, 자, 컨퍼런스 콜의 내용을 봤을 때에도 자, 이십사 년도에는 아이알에이, 에프이오씨 규정으로 인해서 적격 광물의 수급 어려움의 심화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 자, 중국 중심으로 형성된 현재 전구체 시장, 자, 에프이오씨 우려가 존재를 하고 한국산 전구체 수요가 빠르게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되면서 자, 국내 생산 및 기술 적용된 전구체 제품의 기반으로 국내 다수의 신규 고객사 확보를 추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조만간 테슬라를 비롯한 신규 고객사에 대한 수주 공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 자, 추가로 양극재 사업과 자, 시너지를 통해서 북미 시장 선도적으로 지위를 강화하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자, 미국의 제너럴 모터스 회장이 메리베라가 방한을 했는데, 자, 엘지의 구광모 회장을 비롯해서 삼성 에스디아이 대표를 만나서 협력 강화에 대한 방안에 대해서 모색하는 일정을 가졌습니다. 자, 특히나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는 지엠과 자, 미국의 오하이오, 그리고 테네시, 그리고 미시간 이렇게 세 곳에서 자, 합작법인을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러한 부분이 있는데, 자, 협력 강화라고 하는 게 어떤 걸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당연히 수주에 대한 부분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 부분 에코프로머티에 있어서 굉장히 호재로서 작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어, 어제 공시가 또 있었습니다. 엘지화학에서 지엠과 이십오조 원 규모의 양극재 공급 계약에 대해서 자, 확정을 지었다. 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이게 왜 에코프로머티의 호재인 거냐? 자, 엘지엔솔의 실적 설명회, 자, 내용을 봤을 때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저기 미국 아이알에이 정책에 따른 value chain 전략을 봤을 때, 자, 전구체 에코프로머티 이렇게 떡하니 표시되어 있죠, 여러분들. 자, 결과적으로 이번에 있었던 이십오조 원 규모의 양극재 물량, 여기에 들어가는 전구체 에코프로머티가 담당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다시 한번 신고가 갱신을 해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 에코프로머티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상승하는 과정 안에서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오기 위한 이런 세력들의 의도된 움직임은 계속해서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이런 변동성 안에서 어디 시점에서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결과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현재 시점에서 세력들은 어디 구간에서 평단가를 보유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런 변동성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일 차, 이 차 대응 구간 어디 시점에서 가져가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일정에 따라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재료들, 뭐 수주공시라든지 이러한 부분들, 자, 어떤 부분들이 대기 중에 있는지 이 모든 내용들을 알고 투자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순차적으로 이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단기적인 수익도 가져가시라고 급등주 선별해서 가졌으니까 이어서 꼭 영상 어, 시청하시고 이 종목도 받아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보시면 화면은 대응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뿐만 아니라 대비적인 내용들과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재료들까지 모두 정리를 해놨고요. 세력들과 기관들의 평단가를 프로그램을 통해서 산출을 했습니다. 자, 그 후에 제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을 해서 전문 prop trader들과 함께 회의를 통해서 기술적 시나리오를 세우고 결국에 최종적으로 일 차, 이 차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를 선정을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파일이 원래는 이십 페이지도 넘습니다. 자, 이십 페이지도 넘는데 여러분들 보시기 쉽게 딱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해놨거든요. 자, 지금 보시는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자, 이것도 보시기 어렵다 하시면 옆에 보이는 매수가와 매도가만 보시고 대응하셔도 충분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 대응 전략 파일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자, 핸드폰으로 보실 수 있게 딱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해놨고요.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 파일 보내드리려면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셨다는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위에 번호 나와 있죠. 공일공 이이공육 팔사사일 제 개인 번호거든요. 자, 이 번호로 자, 숫자 칠 번, 아, 숫자 칠 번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이 파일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담 번호로 숫자 칠 번, 자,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파일 드릴 테니까요. 들고 가셔서 편안하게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십오 년간 투자를 진행하면서 많은 돈을 벌어보기도 했고 많은 돈을 잃어도 봤습니다. 십오 년이라는 기간 동안 많은 노하우를 쌓아왔는데 이를 바탕으로 지금은 주식 투자로 많은 수익을 또 보고 있습니다. 자, 투자를 진행하면서 매번 느끼는 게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가 수익을 많이 만들어야 공매도 집단이나 세력들에게 휘둘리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저도 잘 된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돈을 받지 않고 모든 걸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와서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짧으면 일주일, 길면 이 개월 정도에 미친 듯이 폭등할 기업 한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이왕 투자하는 거 큰 돈 벌어가시라고 정말 엄격한 기준에서 발굴을 했고요. 제가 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드시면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자신 있게 준비를 했는데 바로 보도록 하죠.
지금부터 큰 거 나갑니다. 집중해 주세요. 보시면 삼성이 직접적으로 투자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최근에 반도체 빅사이클이 돌아오는 가운데 제주 반도체가 삼천 원대부터 이만 이천 원까지 무려 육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뒤이어서 폭등 랠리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벌써부터 강남 큰손들이 앞다퉈서 매집하고 있습니다. 자, 삼천 원대에서 이제 막 급등 랠리를 시작하고 있는 시점에서 여러분들께서 당장 매집해야 할 그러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투자 포인트를 보시면 삼성과 연결만 되면 폭등이 나오곤 하는데 삼성전자에서 직접적으로 투자를 했고 국내 유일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챗지티피 수혜에 집중된 반도체 핵심 부품주로서 세계 최고 수준의 탄소 저감 제품을 상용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대량 거래가 폭발하고 급등 조건을 갖춘 이 종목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벌써부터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아홉 배가 터졌던 챗지티피의 핵심주 코난테크놀로지, 그리고 반도체 핵심 소재 기업으로 삼성전자에서 지분 투자를 해서 주목을 받았던 그 이후에 천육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던 에스엔에스텍을 능가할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챗지티피 열풍의 수혜가 집중됐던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인정받아서 작년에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할 만큼 급성장이 기대되는 종목 제가 극적으로 찾아냈습니다. 자, 국내에서 경쟁자가 없어서 시장을 독식할 수가 있고요. 수요가 넘쳐나면서 공장 증설을 완료했지만 늘어나는 수요를 감당하지 못해서 추가적으로 증설까지 계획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달성, 그리고 자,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적용한 탄소 저감 제품 상용화에 성공을 했고요. 이 부분도 국내 최초 그리고 최대 규모의 일괄 생산 라인을 거쳐서 독점 능력을 인정을 받았고 세계 시장에 공격적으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더욱더 중요한 거, 자, 정부에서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목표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의 중심에 바로 이 회사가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향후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산업으로 우리나라의 한 개 도시의 일부만 적용해도 수십조 원 시장이 형성이 되면서 대도약이 펼쳐질 수밖에 없는데, 자, 이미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삼성전자의 지분 투자 그리고 이유브이 블랭크 마스크에 대한 모멘텀이 부각이 되면서 열여섯 배 이상 상승을 했던 에스엔에스텍 상승 초입 구간과 비슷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현재 보여드린 차트가 지금 당장 매집해야 할 반도체 황금주 차트인데 상승 초입 구간에서 강력한 메이저 수급의 매집이 확인되고 있고, 자, 조만간 세력들이 해당 재료들을 노출을 시키면서 폭등 랠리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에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왔고 이 기회 꼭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종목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이공육 팔사사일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보유기간까지 대응 전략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이 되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뭐 해야 됩니까? 저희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백오십조 원 시장의 메가톤급 재료를 가지고 있는 이천 원대 역대급 바이오 황제주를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매집해야 할 종목, 상승 모멘텀으로 글로벌 기업도 실패한 대량 생산 기술을 유일하게 보유 중에 있는 기업인데요. 자, 십 년 독점 공급권을 확보를 하면서 팔십조 시장을 공략함과 동시에 표적항암제 동반진단 기술로 백오십조 시장에 진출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특히나 대부분의 바이오 기업들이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기업만큼은 대규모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요. 자, 올해도 연속해서 흑자를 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시점이죠. 보시면 세계 최초로 독자 개발한 신물질로 자, 글로벌 아홉 개 국가에서 열 개가 넘는 특허를 획득하면서 무려 십 년 이상의 독점 공급권을 확보를 했고요. 자, 이미 국내 시장 팔십 퍼센트를 장악을 했고 무려 팔십조 원대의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아, 그러한 기업입니다. 표적항암 신약 분야는 미국의 에프디에이에서도 동반진단과 표적항암제 치료를 동시에 수행하도록 권고하고 있고, 자, 이미 오십 퍼센트의 신규 항암제 개발이 이를 통해서 개발이 되고 있는데, 자, 바로 동사가 이 동반진단 기술로 자, 무려 백오십조 시장 공략에 본격적으로 나섰다라는 겁니다. 자, 특히 과거 텐배거를 기록한 이 바이오 기업의 인수가 되면서 자, 미국 정부 주도의 암정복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그러한 기업을 토하면서 자, 폭발 직전에 강력한 시그널이 포착되고 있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코로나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삼십 배 이상 날아간 신풍제약의 상승 초입 구간과 비슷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현재 보여드린 차트가 지금 당장 매집해야 할 바이오 황제주 차트인데 상승 초입 구간에서 강력한 메이저 수급들의 매집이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 조만간 세력들이 해당 노-, 재료들을 노출을 시키면서 폭등 랠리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해당 종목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칠 번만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종목명, 매수, 매도, 타점까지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토대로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주식이 결국에는 쭉 올라서 언젠가는 매도를 해야 되는 게 주식이잖아요. 자, 그래서 매도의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 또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돈 벌어갈 종목까지 영상에서 시원하게 공개할 테니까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매도를 한다는 거는 기회비용과 가치를 교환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오억에 매수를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근데 십억이 돼서 팔았어요. 자, 팔고 나니까 십오억이 된 거죠. 자, 그럼 당연히 아쉽겠죠. 자, 근데 십오억을 찍고 밑으로 쭉 빠져서 오억 밑으로 시세가 빠지면 어떻습니까? 자, 아쉬움이 사라지고 십억에 팔기를 잘했다. 자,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자, 우리가 주식을 할 때도 매도는 내 그릇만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최저가에 잡아가지고 최고가에 팔아야겠다. 자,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되면 내 그릇과 안 맞는 순간부터 욕심밖에 안 되는 겁니다. 자, 내가 십오억까지 갈 주식을 십억에 이렇게 팔았다라고 해서, 자, 이게 잘못된 판단을 한 게 아니라, 자, 다음 포트폴리오가 준비가 되어 있으면 어떻습니까? 자, 오히려 새로운 종목에 투자할 수 있는 이 기회비용을 얻은 겁니다. 자, 그래서 매도를 했을 때 발생하는 현금이 생겼기 때문에, 자, 매도는 자, 기회비용과 가치를 교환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세우냐, 이것도 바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먼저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 입문을 하셨으면 이거부터 인정을 하고 시작하셔야 돼요. 세상에 수익을 못 내는 주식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말합니까? 수익이 나면 투자라고 부르고요. 손실이 나면 투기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잠깐 수익 좀 냈다고 해서 자만하시면 안 되고요. 또 손실 봤다고 해서 좌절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차트가 이렇게 제대로 된 반등 한번 안 주고 하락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런 차트에서 도대체 어떻게 수익을 내냐? 자, 여러분들께 제가 검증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직접 매매를 해봤거든요. 자, 에스티엑스 차트를 보면서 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게요. 에스티엑스의 일봉 차트인데 인적 분할 이후에 특별한 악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숨도 안 쉬고 이렇게 내리꽂았습니다. 자, 근데 옆에 보시면 제가 거래했던 내역이거든요. 수익과 날짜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옆에 박스 쳐놓은 이 빨간색 구간 안에서 전부 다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자, 이게 지금 한두 번 거래한 것도 아니고, 자, 이렇게 절망적인 차트에서 여러 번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과연 우연일까요? 자, 이건 누가 봐도 우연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자, 타점이라고 하는 게 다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래서 세상에 수익을 못 내는 주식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우리는 투기가 아니라, 투기가 아니라 투자를 해야 된다. 자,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지금 이런 차트에서도 수익을 내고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으로 자, 수익을 못 내시고 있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은 이 고수에게는 놀이터고 하수에게는 생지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주식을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을까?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이제는 시대가 변했습니다. 옛날 방식은 다 버리셔야 되고 새로운 걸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되거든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옛날 사람들이 좋아하던 주식, 한국전력이라든지 뭐 대우조선, 그리고 소닉, 뭐 이런 노키아, 이런 주식들 다 어떻게 됐습니까? 자, 업황을 따라가지 못해서 다 꼬그라졌습니다. 자, 이제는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트렌드를 따라가려고 힘들게 고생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집에서도 돈을 벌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자, 주식을 같이 해서 같이 돈을 버는 게 요즘 트렌드라고요. 자, 전쟁통에 혼자 나갈 필요가 있습니까? 자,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정도만 여러분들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생지옥이 아니라 이 놀이터가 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려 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께 신뢰를 또 드려야 되는데 지금부터 히든 종목, 히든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종목 공개 이후에 해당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관망만 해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히든 종목 공개할게요. 최근에 시장 흐름이 녹록지가 않기 때문에 계좌 상황 어려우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내일 당장 급등 가능한 종목, 자, 모든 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전기차 필수적인 산업 분야인과 동시에 쏠림 산업의 신대장주입니다. 자, 미국 아이알에이 세부 규정에 따른 최대 수혜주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필수 산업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자, 폭발적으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자, 올해 매출액이 팔백 퍼센트 자, 증가 중인 기업인데 주가라고 하는 게 기업 가치에 수렴할 수밖에 없고요. 매출이 여덟 배 이상 이렇게 상승했다라고 하는 거, 주가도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에코프로비엠 금양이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 전기차 부품 관련된 사업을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절대적인 저평가인 상황에서 현재 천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부담 없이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시장의 틈새를 파고들어서 생산 능력을 확충하고 있고, 자, 전기차 시장의 수익성을 확보하기 시작하는 그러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수치적인 분석을 통해서도 봤을 때에도 피이알 여덟 배밖에 안 되고요. 피비알도 일 배 미만의, 자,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실제로 공개 예정인 내일 당장 급등 가능한 종목의 차트인데 위에서부터 이평선들을 쫙 끌고 내려와서 바닥에서 장기간 횡보를 했습니다. 자, 세력들이 매집을 충분히 했는지 거래량을 다 포착을 했고요. 자, 최근에 이평선들을 정배열로 돌리면서 골든크로스를 만들고 매수하기 좋게 눌림을 주고 있는 급등 예정인 종목입니다. 자, 지금이 안정적인 자리에서 잡을 기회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더욱더 중요한 게 뭐냐면 개인들만 매도를 하고 있고 외인과 기관 쪽에서 쓸어담고 있습니다. 자, 연기금과 사모펀드, 금융투자, 보험, 투신 할 거 없이 앞다퉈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 예상으로는 내일 당장 급등한 가능한 종목이지만 삼 개월 이상 끌고 간다라고 했을 때 최소한 오백 퍼센트 이상 이렇게 상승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오백 퍼센트 이상 전부 다 드셔라 이렇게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백 퍼센트라고 한다면 그 중간에 안전한 구간에서 우리가 치고 빠져도 이백 퍼센트 최소한 이 정도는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바닥에서 사서 꼭대기에서 팔려고 하는 거 여러분들 욕심인 거 잘 아시죠?
기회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손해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단기간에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는 이 구간을 제가 다 캐치를 해놨거든요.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내고 나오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 공개하려고 하는데 영상에서 공개를 하게 되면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개인들이 따라붙게 되면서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께만 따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여러분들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비중까지 또 그에 따른 대응 전략까지 자, 모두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이공육 팔사사일 제 개인 번호거든요. 자, 여기로 구독이라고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핵심만 요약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잠깐 영상 정지하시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